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4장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시간은 6시쯤, 즉 해가 따갑게 내리쬐이는 정오의 시간. 장소는 사마리아 수가라 하는 동네. 예수님께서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셨다고, 털썩 주저앉으셨다고 요한은 기술합니다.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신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피곤하여 우물 곁에 앉아 계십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반석에서 생수를 터뜨리셨던 여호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목이 말라 물을 좀 달라고 부탁하십니다. 가히 카메라에 담아둘 만한 코닥 모멘트입니다. 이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피곤하며 곤비하며 넘어지며 쓰러지는 우리의 피곤함과 아픔을 더 깊이 이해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물가에 털썩 주저앉으신 예수님, 곧 우리의 아픔과 외로움을 말씀드려야 할 이유이십니다. 공허함과 불안을 떨쳐버릴 수 있는 근거입니다. 욕심에 끌려 갈등하는 모습의 해결책이십니다. 죄악을 단호하게 끊으며 실패를 승리로 전환시킬 수 있는 능력이십니다. 약 3년 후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내가 목마르다고 하십니다. 이 사건도 제6시에 시작되었다고 요한은 기록합니다. 인생의 여정 가운데 다리에 힘이 빠지고 발이 퉁퉁 붓고 지쳐서 더 이상 앞으로 갈 수 없다고 여겨질 때, 그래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고 싶을 때, 아니 나도 모르게 주저앉고 말았을 때 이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혹시 우물 곁을 지나게 되면 그대로 앉아보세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아멘.
예수님의 피곤함과 목마름이 우리의 피곤함과 목마름을 대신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목마르다는 십자가 위에서의 외침이 고통의 절규이자 동시에 우리를 위한 해갈의 선언인 것을 더욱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물 곁에 그대로 주저앉으시며 저희 다리에 힘을 공급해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그 힘으로 오늘도 힘있게 주님 뒤를 따라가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피곤을 친히 경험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자랑하면서 그 귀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